저희 에스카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지능형 영상보안 통합 솔루션 전문기업입니다. CCTV 카메라, 엔브이알 및 소프트웨어를 주요 상품으로 개발 및 생산하고 있고요. 주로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공기업 등의 영상보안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미국, 일본, 동남아 등의 해외 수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특허 열다섯 건, 해외 특허 여덟 건 등 알앤디를 기반으로 혁신을 중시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중기 알앤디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과제로 저시정 자동인지 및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복합 필터를 적용한 단계적 영상 개선 CCTV 시스템을 과제로 수행했습니다. 안개, 해무, 황사, 미세먼지, 연기 등 기상 여건으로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복합 필터를 자체 개발해서 저시정 상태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실시간으로 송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성공적인 기술 개발을 인정받아 해당 과제는 이천이십일 년도 중기 혁신제품 우수 사례로 꼽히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저시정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단순히 CCTV 카메라의 수량만 늘릴 경우에는 막대한 설치비와 유지보수비가 추가로 발생합니다. 이번 기술 개발을 통해서 저시정 상태로 인한 도로, 철도, 선박 항행 등의 교통사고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국경선, 국가 중요시설, 항만, 비행장, 군기지 등에 대한 전천후 경계 시스템과 각종 재해 재난 예방 및 경보 시스템 등에서도 다방면에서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사는 이천이십이 년 매출 이백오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목표 삼백오십억 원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목표로 연구개발 및 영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투자 및 연구개발을 통해서 품목의 다변화를 모색하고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하여 이십사 시간 공백 없는 사회 안전 및 국가 안보에 꼭 필요한 시스템 제공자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